둘, 셋!
Start with us! 안녕하세요, ATBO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특별한 소식이 있잖아요. 무엇인지 궁금하신가요?
네!
바로 오늘 저희 ATBO의 Vlive 채널이 오픈되었습니다.
V LIVE를 통해 저희 ATBO의 일상적인 모습을 여러분들과 공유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생긴 것 같아서 저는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저는 벌써 V LIVE 통해서 팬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다는 생각에 아유, 벌써 설렙니다.
저도요.
저는 이미 팬 여러분과 나눌 이야기들도 다 정했어요. 제가 좋아하는 모든 것들을 알려드리고 싶어요. 특히 제가 좋아하는 공룡 이야기도 많이 준비해놨습니다.
오, 공룡 이야기.
저도 얼른 만나고 싶어요. 여러분 보고 싶어요.
ATBO가 깜짝 라이브로 언제 여러분을 찾아갈지 모르니 팔로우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약속!
저희 ATBO의 첫 라이브 방송도 꼭 시청해주시고요. 저희 V LIVE 채널에서 만나요.
둘, 셋!
Start with us! 지금까지 ATBO였습니다. 감사합니다.